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6일 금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드웨스턴 침례신학대학원이 지난 9일 캔자스시티 본교 캠퍼스에서 제72회 졸업식을 단행했습니다. 북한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내용의 북한 인권 결의안이 18년 연속 유엔 총회에서 채택됐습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목사가 840만 달러에 달하는 코로나19 지원금을 착복해 디즈니 월드 옆에 호화 주택을 사들이며 돈잔치를 벌이려다가 경찰에 덜미를 붙잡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명분으로 도입된 불법 입국자 추방 정책 종료를 앞두고 국경을 넘어 미국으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코로나19의 겨울철 재유행 조짐이 보이면서 전국적으로 무료 코로나 검사를 재개하기로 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에서 캐나다로 건너온 7세 어린이가 등굣길에 뺑소니 사고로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나눔의 기쁨을 함께하는 기독의료상조회가 함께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드웨스턴 침례신학대학원이 지난 9일 캔자스시티 본교 캠퍼스에서 제72회 졸업식을 단행했습니다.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 13개국 324명의 학생들이 학위 과정을 성공적으로 완수했으며 특히 한국부에서 성경사역학 철학박사 5명, 목회학 박사 1명, 교육 목회학 박사 3명, 교육학 박사 4명, 목회학 석사 11명, 신학 연구 석사 3명, 사역학 석사 1명, 사모학교 2명 등 총 30명이 졸업의 영예를 얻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난 5월에 졸업한 28명을 포함하면 올해만 58명이 졸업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북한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내용의 북한 인권 결의안이 18년 연속 유엔 총회에서 채택됐습니다. 지난 15일 유엔 총회는 뉴욕 유엔 본부에서 본 회의를 열고 북한 인권 결의안을 비롯한 다수의 인권 관련 결의안을 표결 없이 컨센서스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로써 북한 인권 결의안은 지난 2005년 이후 한 해도 빠짐없이 유엔 총회의 문턱을 넘어섰습니다. 지난달 16일 인권 문제를 담당하는 유엔 총회 산하 제3위원회를 통과한 지 한 달 만입니다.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주도한 올해 결의안에는 한국도 4년 만에 공동 제안국으로 동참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대체로 기존 결의안 내용을 그대로 반복하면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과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문구를 일부 보완했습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목사가 840만 달러에 달하는 코로나19 지원금을 착복해 디즈니 월드 옆에 호화 주택을 사들이며 돈잔치를 벌이려다가 경찰에 덜미를 붙잡혔습니다. 플로리다주에 거주하는 목사 에번 에드워즈와 그의 아들 조시는 지난 14일 금융사기 등 6개의 혐의로 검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던 2020년 4월 정부가 소상공인 등을 구제하기 위해 뿌리고 있던 코로나19 지원금에 손을 대기로 작정하고 범행을 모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가족이 운영하는 종교단체인 아슬란 국제성직자가 재정 위기를 겪고 있다면서 급여 보호 프로그램 지원을 신청한 것입니다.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에서 캐나다로 건너온 7세 어린이가 등굣길에 뺑소니 사고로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4일 캐나다 언론에 따르면 몬트리올 시내 도로에서 오전 8시 30분경 가족과 함께 학교로 가던 초등학생 마리아 레젠코프스카가 과속으로 달려오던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안타깝게도 사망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두 달 전 어머니와 다른 두 남매와 함께 우크라이나에서 입국한 난민으로 몬트리올에 정착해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명분으로 도입된 불법 입국자 추방 정책 종료를 앞두고 국경을 넘어 미국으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멕시코와 국경을 접한 텍사스주 엘패소에는 지난 주말부터 매일 서류 미비자 입국자 수천 명이 몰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멕시코에서 국경을 넘은 이들은 관세 국경보호국과 국경순찰대 요원들을 직접 찾아가 망명을 신청하고 체류 허가를 기다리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CBP는 최근 엘패소로 들어오는 입국자가 하루 평균 2,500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코로나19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코로나19의 겨울철 재유행 조짐이 보이면서 전국적으로 무료 코로나 검사를 재개하기로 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코로나19가 연말 연시를 맞아 더욱 급격하게 확산할 수 있다는 우려에 따라 이 같은 결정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주정부와 협의해 미 전역에 1만 5천 개의 코로나19 검사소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모든 가구마다 코로나19 자가 진단 키트를 4개씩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인터넷 신청이 필요한 자가 진단 키트의 발송은 오는 19일부터 시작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12월 첫째 주에 집계된 코로나19로 인한 미국의 사망자 수는 3,000명에 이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난 수요일 밤 두 형제가 길을 걷던 중 지나가던 차량에서 괴한이 쏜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발생하기 불과 20분 전 사건 현장에서 5블럭 떨어진 곳에서 15세 소년이 총에 맞아 사망했기 때문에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건은 수요일 밤 10시경 4800 노스 애슐랜드 애베뉴에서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들은 골목에 서 있던 중 한 세단이 그들에게 접근해 여러 발의 총격을 가한 뒤 도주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형제는 모두 심각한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계속해서 흐린 날씨 이어지는 가운데 곳곳에 눈 또는 비 소식 예보됐습니다. 낮 최고기온 31도, 밤 최저기온 25도 예상됩니다. 17일 토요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기온은 떨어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28도, 밤 최저기온 18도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KCBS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유정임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